네, 오늘은 인천 송도에 왔습니다. 아, 요즘 가장 중요한 트렌드 중에 하나가 전기차긴 한데, 예, 그 다음의 상황을 놓고 봤을 때는 유에이엠이라는 게 있다고 합니다. 그게 이제 도심형 항공 모빌리티라고 하는데, 항공 모빌리티 산업의 성장 가능성이 얼마나 되는지, 그리고 또 상용화는 언제쯤 될 수 있는지 그 내용을 좀 오늘 자세하게 알아보도록 할게요. 네, 세상의 트렌드를 알아보는 시간, 필전필승, 모든 길이 인천으로 통한다, 뭐 이런 말이 있는데 이제 하늘길도 인천으로 아마 통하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됩니다. 우리나라의 무인 항공 그리고 모빌리티의 혁명, 이런 것들을 이끌고 계시는 우리 숨비 기업의 오인선 대표님을 이 자리에 모셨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네. 제가 오면서 보니까 숨비라는 기업이 무인 항공기 기술 집약적인 그런 산업을 이끌고 있는 회사인데, 그래서 그런지 우리 대표님 외모도 로다주 닮았다라는 <laughs> 생각이 듭니다. 우선 간단하게 좀 회사 소개 좀 해주시죠.
우리 숨비는 정부의 무인기와 무인기 제어 시스템을 납품하고 있고요. 최근에는 방위산업청 산하의 국방과학연구소로부터 미래의 전투 전력 체계인 피에이브이와 씨에이브이, 즉 사람을 이송하고 군인을 이송하고 화물 등을 이송하는 미래 모빌리티에 대한 개발 사업의 사업자로 선정이 되면서 요새 유명세를 떨치고 있습니다.
대표님 말씀 들으니까 엄청난 기업이다라는 <laughs> 생각이 드는데, 얼마 전에 보잉 씨이오가 방한했어요.
<laughs> 감사합니다.
그리고 UAM 관련된 논의를 일부 기업들과 했다라고 하는 보도가 있었는데, 이게 어떤 의미가 있을까요?
유에이엠은 Urban Air Mobility인데 도심 환경에서 운영이 되는 체계를 말하는 거거든요.
아, 체계.
예. 지금의 인천공항 같은 역할을 할 이착륙장인 vertihub, 그 다음에 지금의 시외버스 터미널 같은 역할을 하는 vertiport, 지금의 버스 정류장 역할을 하는 vertistation, 이런 체계를 합쳐서 이제 도심에서 운행 가능한 기체를 포함한 교통체계, 이런 걸 말할 때 Urban Air Mobility인데요. 결국은 이렇게 보이는 것 같아요. UAM 기술은 인류가 구사해 놓은 모든 산업적 기술의 최고 정점에 있다. 자동차건, 통신이건, 비행기건 모든 것에.
사실은 뭐 들으면서도 어, 한편 야, 우리가 진짜 앞으로 겪게 될 미래라는 것들이 굉장히 좀 궁금해진다, 뭐 이런 생각이 들기도 하는데, 한편으로는 일반적인 사람들은 이런 생각을 할 것 같아요. 굳이 우리가 도심에서 철도라든지 뭐 자동차라든지 이런 것들이 있는데 개인 항공 모빌리티를 이용해서 교통을 꼭 해야 될까?
이해합니다. 이해하는데 자율주행이 가능한 세상이 됐을 때 우리 피에이브이는 완벽하게 시간을 왜곡시키고 공간을 왜곡시킬 수 있습니다.
무슨 이야기냐면 지금 우리가 있는 회사로부터 한 시간 이십오 분 거리에 헬기 주기장이 있습니다. 즉 차를 타고 헬기를 타러 갈 때 한 시간 이십오 분이 걸린다는 거죠. 그래서 헬기를 이륙시켜서 다시 이 자리로 올 때에는 오 분밖에 걸리지 않습니다.
대표님이 왜곡이라는 표현을 써서 약간 헷갈렸었는데, 강남 테헤란로에서 회의하다가 비행기 시간이 몇 시지? 그럼 네 시다 그러면 나 세 시에 출발할게. 그러고 그냥 짐 챙겨갖고 나갈 수도 있는.
근데 전제 조건을 우리가 조금씩 바꿔서 생각해 봐야 되는 게, 지금의 대중교통을 타고 갔을 때는 이미그레이션 통과부터 내 신원 확인부터 다 해야 되잖아요.
음.
근데 우리 피에이브이는 이미 탑승할 수 있는 신분이 이미 다 입증이 돼 있습니다.
아.
전자로. 한 단어로 표현해 드리면 스카이 체크인을 탑승 상태에서 다 해드립니다.
네. 아, 탑승 상태에서
그리고 이 비행체를 타는 게 훨씬 효율적이고 안전하고 빠르게 갈 수 있고 절차를 간소화하고 이런 것도 있지만, 이 차원 모빌리티가 가지고 있는 공간적 점유율이 삼 차원으로 많이 갈 거거든요. 그래서 건물도 지금은 지하나 일 층에서 진입을 하게 되지만, 제가 단언컨대 건물 중간에서 십 층에서 들어가게 되거나 건물 꼭대기에서 들어가게 될 거거든요. 그래서 사회 기반 시설을 그대로 놓고 우리가 미래 교통체계를 이해하려는 게 아니고, 이렇게 바뀌면 이것도 바뀌고 저것도 바뀌고 다 바뀌겠구나, 이렇게 생각하면
우리 삶에 영향을 주는 게 너무 많겠네.
예,
요건 그냥 제가 편하게 드리는 얘기인데, 잠실에서 인천공항까지 만약에 이 기체를 타고 이동을 한다. 어느 정도 내면 이용할 수 있을까요? 앞으로 상용화된다면?
한 시간 이십 분 걸렸던 걸 오 분 걸렸다고 보면 지금의 교통수단이 가지고 있는 효율보다 이십 배 있다고 보는데, 그거를 반으로 툭 잘라서 열 배 정도를 제시를 하면 충분히 가치가 있지 않...
음, 이십 배 정도를 좀 절약해. 아, 저 열 배. 그러면 만약에 지금 잠실에서 인천공항까지 이제 급해서 이제 공항을 가야 되는데 택시를 타면은 뭐 예를 들어서 오만 원이 나온다 그럼 열 배면 오십만 원.
아니죠. 제가 대중교통의 열 배를 얘기한 거고, 그 택시는 대중교통이 아니지 않습니까?
아, 대중. 음.
그래서 대중교통을 타거나 택시를 타면 비행기를 반드시 놓칠 수밖에 없는데, 이걸 타고 가면 비행기를 탈 수 있다라고 한다면 그 정도는 지불하지 않겠나.
음. 이 얘기를 나누다 보니까 훨씬 더 이게 현실에 확 와닿으면서 타고 싶다 막 이런 생각이 들고, 사실 이 우리 비행 기체가 현재 기술로 얼마나 높이 그리고 또 얼마나 긴 시간을 현재 비행할 수 있는지.
예. 굉장히 수준 있는 질문이라고 생각하고요.
네. 아, 이게 수준 있는 질문입니까? 나 너무 기초적인 질문이라 약간 좀 꺼려졌었는데.
<laughs> 예, 그 높이라는 것은 공기 밀도가 존재하는 곳까지 올라갈 수 있거든요.
음.
그렇기 때문에 높이는 기계적으로나 기술적으로는 상관이 없는데, 교통 체계에 의해서 무인기나 앞으로 오게 될 그 피에이브이 에어택시들은 삼백 미터 이상을 못 올라가게 돼 있습니다.
음. 세계에서.
권역별로 이제 노선들이 생기게 될 거죠.
아, 권역별로.
예.
그게 일종의 하늘의 길이군요.
예, 그렇죠.
어.
어떤 시스템이나 이제 제도이지 이제 기술에 대한 건 아니다. 근데 아까 이동거리는 꼭 에너지원, 동력원으로, 이거는 기술력입니다.
그렇죠. 예.
철저하게.
이차원 모빌리티는 무게나 부피에 좀 자유롭죠. 음. 근데 기체는 무게와 부피가 굉장히 제한적입니다. 이동 시간을 사백 킬로미터 이상 늘리고 비행 시간을 육십 분 이상 구십 분까지 할 수 있는 초고속 엔진 발전 체계를 가지고 육백 킬로그램 이상의 기체를 육십 분 이상 날게 하는 기술들을 구사하고 있습니다.
이 우리 어떻게 보면 항공 모빌리티의 선도 기업이라고 할 수 있는 우리 숨비 이외에 우리나라나 또는 외국의 이 UAM, 그러니까 도심형 항공 모빌리티 관련된 산업의 기업들이 얼마나 됩니까?
최근에 전 세계 스타트업을 포함해서 육백 개 정도가 한다고 선언을 했는데 기체가 있거나 시험 단계에 들어간 곳은 약 스물두 곳.
아, 이
그 안에 이제 숨비가 포함되어 있습니다.
거기에 숨비도 포함되어 있는 거고,
예. 근데 되게 중요한 거는 교통 체계를 할 것이냐, 에어택시가 이착륙하는 인프라를 구축할 것이냐, 아니면 에어택시를 만들 것이냐, 이렇게 이야기를 하고 있는데, 기체를 우리가 열심히 하고 있고 최근에는 기체를 이착륙시키고 항법 유도하고 운영할 수 있는 vertiport, 이거를 숨비가 최초로 한번 건설을 해보려는 사업을 앞두고 있습니다.
어, 아직 우리가 숨비가 상장하지는 않았지만 상장을 만약에 했다라고 가정을 하고 우리 미래 투자자분들에게 한 말씀 좀 해주시죠.
네. 일단 국가의 인증 체계와 검증 체계 안에서 체계공학을 이행하고 있습니다. 에이디디, 즉 국방과학연구소라고 하는 국가기관과 이제 공동의 문제들을 해결해 나가는 일들을 하고 있는데, 이 사업은 군에서 먼저 사용이 될 것이기 때문에 탄탄한 수요처를 가지고 있다. 국가로부터 한 이백여억, 그 다음에 일반 브이씨로부터도 한 삼백억, 그래서 한 오백억 정도를 이미 투자를 받아서 활용을 하고 있는 회사이고요. 군에서 이미 입증된 기술력과 안정성과 운영성을 바탕으로 이제 시장이 열리면 상업용 시장에 먼저 선택을 받지 않을까. 전쟁에서 보여준 게임 체인저 역할을 하고 있는 무인기의 힘, 더 나아가서 화물을 나르는 힘, 더 나아가서 삼 차원으로 내가 공간을 이동하고자 하는 장점들, 이런 것들을 예측할 수 있다면 쉬운 선택이 되지 않을까, 네. 이런 생각들을 좀 해봅니다.
네, 지금까지 우리 숨비 기업의 오인선 대표님하고 이 무인 항공 미래에 대한 모빌리티에 대한 이야기들을 나눠봤는데요. 오늘 가장 제가 마음에 와닿던 것은 바로 이 모빌리티 혁명이라는 건 시간을 왜곡하고 공간을 순간적으로 이동할 수 있는 그런 세계가 펼쳐진다. 이 미래에 대한 어떤 기대가 더 커지는 그런 시간이 아니었나 생각이 됩니다. 네, 돈에 있어서만큼은 반드시 승리하는 습관, 필전 필승이었습니다.